인천시 남동구 서창동 칠십오 다시 십육 번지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저 위쪽으로는 경인고속도로 제이 경인고속도로가 어, 달리고 있고요. 그 끝쪽으로는 아마 서창 아이씨가 어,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통해서 어, 제이 경인고속도로를 이용할 수가 있고, 인근을 돌아보니까 다세대 주택이 굉장히 많이 어, 펼쳐져 있고 어린이집 또 국민학교 등 각종 편의시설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저 위쪽에는 교회가 한 채가 들어가 있고, 어, 아파트도 상당히 어, 규모가 있는 아파트가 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내가 와 있는 이 땅이 지금 경매가 나온 땅인 것 같은데, 어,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땅이 <clears throat> 자연녹지이면서 개발행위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음, 소유주를 만나볼까 했는데 소유주는 지금 어디 갔는지 문을 잠가 놓으시고 어디론가 가신 것 같습니다. 나무를 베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봐서는 아마도 버섯을 재배하고 있지 않은가. 여기도 보니까 버섯을 재배하기 위해서 구멍을 뻥뻥 뚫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땅은 아마도 여기 대문이 어, 이 땅의 시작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해서 어, 비닐하우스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밭까지, 밭에서 저쪽에 있는 뒤에 있는 땅과 여기 비닐하우스까지가 아마 이 땅인 것 같습니다. 이 땅이 사실은 자연녹지나 뭐 이런 상태로 남아있을 땅은 아닌 것 같은데, 곧 뭐 형질 변경이 일어난다면은, 지목 변경은 뭐 시킬 수 있겠지만 형질 변경이 일어난다면은 그 인근의 대지로 전환되는 땅들과 거의 대등한 가치를 가지, 갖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이거 그냥 해도 낙찰받고 좀 기다리면은 돈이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굉장히 매력 있는 그런 땅입니다. 어, 저 앞에 보니까 남동 어린이집이라고, 어이구, 어지간한 초등학교만한 어린이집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아파트도 들어가 있고, 뒤쪽으로는 아주 살기 좋은 민가들이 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조그만 야산이 있고, 어, 너무 괜찮은 땅인 것 같습니다. 음, 서울 시내에 뭐 요, 요런 땅, 서울 시내가 아니라 수도권 내에 요런 땅을 보유하고 있으면은 어, 주말 농장 같은 거 해도 괜찮긴 하겠는데, 평수가 오백 평이 넘다 보니까 그러기에는 조금 벅찰 듯 싶기도 하고요. 추후에 이 땅을 어, 뭐 개발하고 뭐 이런 걸 넘어서 어, 형질 변경까지 기대하면서 어, 계획관리 지역이라든가 어, 주거 일정 지역으로도 변환만 된다 할지라도 지금 가치보다는 상당히 땅값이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십니까. 프리버드 경매 이야기의 강윤식입니다. 오늘은 기존의 이야기에서 조금 벗어나서 좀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볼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뭐 취득가격의 한 두세 배 정도 어, 수익 날 수 있다 그러면 제 말 믿고서는 한번 투자해 보시겠습니까? 뭐 이렇게 인터넷상으로만 <laughs> 만나서 말씀드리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긴가민가 하실 텐데, 제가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살짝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 볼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 토지가, 농지가 도심 내에 들어가 있는데 그 도심 내에 들어가 있는 것이 아파트도 들어가 있고 뭐, 어, 어린이집, 또 백화점, 또 각종 편의시설들이 다 갖춰진 가운데 어, 일부가 농지로서 아직 개발 제한구역에 묶여 풀리지 않은 쪽에 농지가 있다면은 그 농지가 계속 노, 노, 전답으로 남아있을 수 있을까요? 향후에 분명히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개발 행위가 일어날 겁니다. 그런데 그때까지 기다리기에는 여러분들의 인내심이 어, 가만히 있질 않겠죠. 그래서 제가 이런 경우에 정말로 주위 환경과 고속도로가 옆에 접해져 있으면서 편의시설 잘 되어 있고 뭐 집만 하나 저어서 딱 살면은 너무 좋을 만한 그런 땅을 농지 가격으로 취득해서 이, 삼 배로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그 방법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사건은 이공이일 타경 오공육칠오일 사건입니다. 인천 서창동에 있는 칠십오 다시 십육 번지에 있는 토지인데 농지입니다. 아, 농지 면적은 오백 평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감정금액 칠억 천백만 원입니다. 어마무시하게 비싸죠? 칠억 천만 원이면. 그런데 이 칠억 천만 원이면 도대체 얼마일까요? 어, 평당 얼마씩 본 거예요? 사십사만 팔천 원이니까 한 오십만 원이라고 치고 삼 점 삼이가 한 백오십, 이백 정도 본 것 같아요. 어휴, 건축행위도 할 수 없는, 개발행위 허가도 얻을 수 없는 이 땅이 백오십만 원 정도다. 음, 장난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감정된 것이 개발행위를 받질 못하다 보니까 일회 유찰돼서 칠십 퍼센트 저감된 오억 구천칠백, 약 한 오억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의 땅이고, 이 땅이 모양을 보니까 아주 직사각형으로 이쁘게 잘생긴 모양이에요. 이 모양이 보니까. 그래서 이런 땅이라서 제가 어, 괜찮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필지는 세 개 필지를 합친 필지입니다. 음, 이 인근이 들여다 보니까 그 다 농사를 짓고 있-, 계시고 비닐하우스를 해서 농작물을 이렇게 짓고 계시더라고요. 뒤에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제이 경인고속도로가 뚫려 있고 서창 아이씨 바로 밑, 밑입니다. 지금 그러면서 토지가 요렇게 지금 잡혀져 있는 요런 토지입니다. 여기다 집 짓고서는 여기다가 주말농장 만들면 딱일 것 같아요. 근데 뭐 이게 지금 상태에서는 사실 가격대가 한 오백 평 정도 됐다 보니까 작은 평수는 아닙니다. 도심 지역에서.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은 이축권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즉 다른 개발 제한 구역 내에 들어가 있는 주택 소유자가, 어, 개발 제한 구역 쪽에 주택을 지어서, 어, 지겠다라는 어떤 권리를 득하는 것을 이축권이라고 하는데, 그 이축권을 병합해서 뭔가 수익, 그 토지를 갖다가 대지화시키면서, 어, 이거를 토지의 가격을 대지화되기 때문에 굉장히 높아지는 백오십만 원짜리가 사, 오백, 육백만 원짜리 토지가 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한번 어, 원시 토지, 전답 같은, 전답 임야 같은 경우가 이제 제가, 저는 이제 나름대로 원시 토지라 그러는데, 원시 토지를 개발할 수 있는 땅, 또 개발된 땅으로 다, 다시 매각 친다 그러면 두 배, 세 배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어, 취득해 보는 게 어떨까 싶어 여러분들께 한번 추천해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